델 G 칠이삼 에이치엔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델 포케이 UHD IPS 피벗 백이십 헤르츠 울트라샤프 모니터를 주목해보세요. 이 모니터는 포케이 해상도로 세밀한 부분까지 선명하게 보여주어 편집 작업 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Artlist dot i o.
IPS 패널 덕분에 자연스러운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여 어느 각도에서도 색 왜곡 없이 작업할 수 있습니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가능하게 하여 작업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특히 세로 피벗 기능과 자유로운 각도 조절은 목과 어깨의 부담을 덜어주며 다양한 작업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USB-C 단자를 통한 연결성은 노트북과의 호환성을 높여주며 USB 허브 기능으로 주변기기 정리도 용이합니다. 이 모든 기능이 결합되어 작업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주는 이 모니터는 영상 편집과 음악 작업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가격 대비 충분한 값어치를 하며 주변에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